바둑은 모든 돌이 동일한 상태에서 시작한다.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찬란하게 빛날 수도 있고 무의미하게 사라질 수도 있다. 전적으로 자신의 판단과 감각에 달린 것이다. 라며 바둑의 매력을 설명했다. 타이젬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이야마 유타의 인터뷰 내용이에요. 전무후무 칠관왕, 일본의 전관왕이었죠. 이야마 유타, 깊은 슬럼프 고백, 역대 최강으로 불리던 기사의 위기, 에이아이 시대 나만의 무기를 되찾고 싶다. 일본의 그 본격 타이틀이 일곱 개가 있어요. 일곱 개. 칠 대 기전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 이야마 유타가 두 번이나 전관왕을 했습니다. 예, 한 번에 일곱 개를 다 가져왔다고요. 말 그대로 혼자 다 해먹었다 이거죠. 이야마 유타, 그 정도의 대단한 선수입니다. 자, 일본 바둑의 살아있는 전설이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현재 승률이 십사 승 십육 패. 십사 승 십육 패면 오십 퍼센트가 안 되는 거예요. 프로 생활 처음으로, 예, 패가 승을 앞섰다고 합니다. 예, 어, 진짜 처음일 거예요. 처음. 이야마 유타는 인터뷰에서 어딘가 톱니바퀴가 엇갈리고 있다. 예, 실력이 아닌 자기 컨트롤의 문제일 수 있다라는 솔직한 분석도 내놨다고 합니다. 자, 이야마 유타는 오사카 출신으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프로기사가 됐고요. 이십 세의 최연소 명인 타이틀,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바둑사상 첫 칠 대 타이틀 전관왕, 그리고 명인 본인방 왕자 기성 천원 십 단 기성 등 칠 대 기전에서 역대 칠십칠 번, 칠십칠 번, 이게 일본의 기록입니다. 얼마나 대단하냐면 일본 정부로부터 이 선수가 훈장을 받았어요. 국민 영예상. 예, 요런 그 상까지. 일본의 그냥 전설적인 선수입니다. 일본의 이창호, 예, 일본의 조훈현 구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팔십구 년생 이 선수죠. 에이아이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 보겠습니다. 에이아이가 항상 곁에 있는 시대에 젊은 기사들이 방향성을 명확히 잡고 연구하는 방식 자체가 바뀌었다라고 분석을 했고, 과거에는 강해질수록 무엇을 공부해야 하는지조차 알기 어려웠다. 그쵸? 이 높이 올라갈수록 이 더 이상 뭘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알기가 너무 어려웠죠. 하지만 지금은 에이아이 덕분에 어느 수준까지는 누구나 강해질 수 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올라가기 위해선 자기만의 무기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는 바둑이라는 게임이 에이아이 등장 이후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묻는 질문에 대해 단순히 에이아이 수를 따라하기만 해서는 정점에 도달할 수 없다. 에이아이가 답을 제시하면 쉽게 납득하고 넘어가게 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거기서 내가 무엇을 얻고 어떤 방식으로 활용하는가다. 이건 바둑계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고민해야 할 주제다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자, 이야마 유타의 모습이고요.
슬럼프를 겪고 있는 그에게도 분명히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다. 바로 originality에 대한 집착이다. 그는 에이아이 평가를 참고하면서도 새로운 발상을 찾아내는 게 내 무기다. 정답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발상을 확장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좀 대체적으로 보면 일본 기사들이 좀 그 자신만의 개성을 유지를 하려는 게 많아요. 스미레 선수도 그렇고 좀 에이아이처럼 좀 한국과 중국은 좀 에이아이 수법들을 좀 그대로 두는 경우가 많은데 일본은 좀 달라요. 좀 약간 그 국가적으로 이렇게 서로 간에 좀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어, 여기 이제 그런 얘기도 있어요. 은퇴에, 은퇴에 대한 생각도 솔직히 털어놨다. 바둑계에는 은퇴 제도가 없다. 결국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며 지금은 다시 떠오를 수 있는 힘을 찾고 있는 중이다. 만약 더 이상 위를 보고 싶다는, 예, 승리를 향한 열망이 사라진다면 그때는 진지하게 은퇴를 생각해 볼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바둑계는 에이아이 시대에 접어들었다. 이에 대한 소감을 묻자 이야마 유타는 에이아이는 이제 피할 수 없는 존재가 됐다라고 말을 했고요. 자, 그렇지만 에이아이가 제시하는 수를 어떻게 소화하느냐. 아, 그리고 본래 내 안에 있는 감각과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핵심이다. 예, 너무 에이아이에 의존하면 나만의 강점이 사라질 수 있다. 바둑을 두는 의미 자체가 없어질지도 모른다라고 우려했고요. 그는 에이아이의 평가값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기보단 단지 하나의 참고 의견으로 받아들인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에이아이가 수치를 제시해도 그보다 중요한 건 내가 실제 대국 중에 느꼈던 감각이다. 그걸 잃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단지 암기에서 에이아이 수를 그냥 흉내만 내는 걸로는 에, 정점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이야마 유타의 또 얘기들이 있습니다. 과거 다케미야 구단의 우주리처럼 기, 기사마다 고유한 개성이 있었던 시대, 어, 지금은 에이아이 기준으로 보면 평가값이 낮을 순 있다. 하지만 이야마 유타는 에이아이 수가 절대적인 정답은 아니며 인간만의 직감과 감각도 여전히 유효하다고 단언했다. 그는 에이아이가 사람보다 강한 건 분명하다. 다만 인간은 에이아이처럼 무한한 패턴을 순간적으로 읽을 수는 없다. 그 대신 자신만의 감성과 해석으로 바둑을 풀어간다. 그것이 인간이 바둑을 두는 이유이자 매력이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신진서 구단의 인터뷰 내용하고도 좀 비슷해요. 예, 비슷합니다. 에이아이의 등장으로 바둑에 대한 연구 방법도 변했다라고 하고요. 과거에는 여러 기사가 이제 모여가지고 합숙 훈련, 연구회, 예, 이런 게 필수였는데 이제는 각자가 에이아이를 활용해 개별적으로 연구하는 시대가 됐죠. 지금은 사실 뭐 연구회가 필요가 없어요. 예, 에이아이라는 절대 그 강자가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통해서 공부를 많이 하죠.
어, 최근에 일부 기사들이 에이아이에 너무 의존하며, 의존하며 생각하지 않게 된다는 이유로 아예 에이아이 사용을 자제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이야마 유타는 그 심정을 충분히 이해가 된다. 그러니까 이제 너무 에이아이에 의존하게 되니까 생각을 하지 않게 돼서 오히려 바둑이 마이너스가 돼서 에이아이를 멀리하는 기사들이 있대요. 일본에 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는 없는 것 같은데. 자, 충분히 이해한다라고 밝혔고요. 그는 다른 사람의 대국을 인터넷으로 볼 때 에이아이 평가값을, 그러니까 에이아이 검토를 안 한다는 거죠. 그래야 내 감각으로 수를 해석할 수 있다. 연습 때도 실전에 가까운 감각으로 스스로 사고하려고 노력한다라고 말을 했고요. 또한 그는 젊은 기사들, 특히 한국과 중국 기사들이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연구하고 있다는 점도 언급했다. 그는 세계대회를 앞두고는 서로 전략을 공유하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은 서로가 경쟁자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공유하는지는 알 수 없다라고 말을 했고요. 이야마 유타는 바둑의 매력을 압도적인 자유로움에서 찾았습니다. 그는 장기처럼 말마다 역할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바둑은 모든 돌이, 모든 돌이, 바둑은 하나도 두어지질 않잖아요. 장기나 체스 같은 경우는 기착점이 미리 누워, 놓아지죠. 예, 미리 놓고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그 말마다 그 개가 나갈 수 있는 행마, 예, 능력이 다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바둑은 하나도 없이, 예, 무에서, 그리고 모든 바둑돌이 평, 저기, 모든 바둑돌이 평등합니다. 예, 뭐 퀸이나 왕 이런 게 없잖아요. 예, 바둑의 그게 최대 매력이라는 겁니다. 바둑은 모든 돌이 동일한 상태에서 시작하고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찬란하게 빛날 수도 있고 무의미하게 사라질 수도 있다. 전적으로 자신의 판단과 감각에 달린 것이다 라며 바둑의 매력을 설명했다. 아, 그쵸. 맞습니다. 민기씨님 어서오세요. 말 잘하네요. 이야마 유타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야마 유타는 냉정하게 어, 현재 일본 바둑계도 진단을 했습니다. 어, 그는 에이아이의 출현으로 이제는 기사가 에이아이보다 강한가라는 기사가 에이아이보다 강한가라는 물음? 예. 당연히 에이아이가 강한 거 아닙니까? <laughs> 정말 강한 바둑을 보고 싶다면 사람들은 에이아이 대국을 볼지도 모른다. 에이아이끼리 두는. 그렇다면 기사는 왜 존재하는가? 어떤 의미를 가질 것인가? 아, 그게 중요해졌다. 야, 그는 아이들에게 바둑을 가르칠 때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한 가치다. 단순히 이기기 위한 게임이 아니라 사고력과 인내, 감정을 배울 수 있는 교육 도구로도 바둑을 재해석해야 된다라고 제언을 했고요. 뭐 최근에 일본 바둑계가 이치리큐류의 응시배 우승 뭐 이런 걸로 좋은 일이 있었다는 얘기고요. 음, 그리고 여자 기사 우에노 아사미가 세계 일 위에 근접한, 예, 실력이라고 높이 평가를 했고, 남자 기사 중에는 한국의 신진서 구단이, 표현이 되게 재밌어요. 한국의 신진서 구단이 머리 하나쯤은 앞서 있으며 에이아이를 가장 잘 활용하는 기사로 보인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신진서가 가장 일단 앞서 있고 그 외에 이제 비슷하다는 얘기죠.
자, 끝으로 그는 이제 바둑계는 전통만을 지켜서는 안 된다. 유연한 시대에 맞게 변화해야 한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더 많은 사람에게 바둑의 매력을 전할 수 있도록 나도 플레이어이자 전도사로서 역할을 다하겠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예. 뭐 일본도 우리나라랑 마찬가지로 바둑의 인기가 예, 점점 많이 사라지고 있어요. 바둑의 인기 예전만 못하죠. 그러니까 이제 어, 바둑을 널리 알릴 수 있는, 바둑을 대중적으로 알릴 수 있는 거에도 프로기사들이 노력을 해야 되고 본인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일본이 사랑하는 이야마 유타. 요거 이제 전문은 타이젬에 가시면 전, 전 내용을 다 이렇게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